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깨우고 기도로 새날을 시작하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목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인사하며 또 축복합니다. 새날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성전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주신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예비하신 귀하고 복된 거룩한 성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전의 문을 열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할지, 그리고 이 코로나 시대를 종식시키고 다 함께 모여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는 그 거룩한 환상을 가지고 이 아침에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기쁨을 사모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이사야 오십 장 사 절부터 오십일 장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이어지는 말씀 오십 장 십 절부터입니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뢰할지어다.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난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목요일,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으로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요, 우리의 혀와 귀와 얼굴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만 경외하는 법을 오늘도 배우고 그 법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혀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하게 하시되 특별히 곤고한 자를 우리가 말로 어떻게 위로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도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위로는 우리의 혀가 기도하는 혀 되기를 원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이 땅의 백성들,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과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 치료와 회복을 구하는 이들을 위하여 우리의 혀가 곤고한 자들을 말로 도우며 치료와 하나님의 치료와 회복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귀를 깨우치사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하나님께서 우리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가 주신 말씀 거역하지도 아니하고 뒤로 물러나지도 않는 말씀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들 되기를 원합니다. 부싯돌과 같이 내 얼굴을 굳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오늘 칠 절 말씀 가운데 있는데요. 그 어떤과 그 어떤 환난과 그리고 두려움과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얼굴을 부싯돌처럼 깨어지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정말 믿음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서도 얼굴 똑바로 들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의롭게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라. 나와 함께 설지어다. 도대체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올지어다. 육 절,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 절 말씀에 오랜만에 경외라는 단어가 직접 나옵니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하나님 경외하는 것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째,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하나님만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합니다. 두 번째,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마치 성경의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그렇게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응답 주실 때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너희는 이사야 오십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 땅을 살피라. 오늘 하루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의 눈이 하늘을 바라보며 그리고 또한 이 땅을 살필 수 있는 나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몬트리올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기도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지막 이사야 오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와 함께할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혀와 귀와 얼굴을 지키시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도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만 의뢰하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